안녕하세요. 모그디자인 윤영대 대표입니다. 이번 현장은 구로구 온수동에 있는 힐스테이트라는 아파트인데요. 평형은 서른여덟 평의 구조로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하였지만 너무 화이트 톤만 하면은 조금 심심할 수가 있어서 저희가 군데군데 포인트가 될 요소들을 잔뜩 넣어놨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찾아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으로 가보실까요? 이곳은 현관입니다. 자, 우리가 들어오자마자 한쪽에 보면 지금 신발장을 저희가 설치해 드렸는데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바닥은 큰 대형 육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칼라는 시원해 보이는 그레이 칼라로 이제 해드렸고요. 딱 봤을 때 그레이 칼라가 뭔가 차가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신발장 하단에 저희가 따뜻한 색깔의 간접 조명을 넣어드렸고요. 동시에 현관 천장에도 이렇게 따뜻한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설정해 놓았습니다. 신발은 전혀 공간이 부족함 없이 넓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현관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옷매무새를 정리할 수 있는 거울이 필요하겠죠. 한쪽에는 거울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가족분들이 캠핑을 좋아하셔서 캠핑용품을 수납하실 수도 있고요. 별도로 벽에 선반을 넣어서 선반형 수납 공간을 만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 거울 도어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현관 공간은 깔끔하면서도 포인트 있게 나왔고요. 다음은 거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거실로 가보실까요? 여기는 거실 공간입니다. 이 거실은 전에 샤시가 여기에 하나 더 돼 있었어요. 하지만 평형대에 비해서 거실이 너무 좁아 보여서 고객님께서 확장 공사를 원하셔서 저희가 확장 공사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기존에 이만큼 발코니였던 공간이 거실 공간이 되면서 상당히 넓어졌어요. 공사를 하시면서 나는 여기 꼭 시스템 에어컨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시스템 에어컨 공사를 하려면 천정과 그 위에 원래 천정이 공간이 나와야 설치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집은 그 공간이 아쉽게도 나오질 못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천정의 단을 조금 내리고 나서 공간을 확보 후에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확장 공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곳이 발코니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겠죠. 그 부분은 저희가 샤시의 소재로 되어 있는 터닝 도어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터닝 도어가 단열 쪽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공을 해드렸고, 투박해 보일 수 있는 이쪽 문선 쪽은 깔끔하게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시공을 해드리면서 더욱 깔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확장 공사를 하고 나서 확장 부위가 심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내림 구간에 저희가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저녁이 됐을 때 이 등 하나만 켜놓으시게 되면은 조금 더 로맨틱한 분위기가 나올 수 있도록 연출을 해드렸고요.
거실등이 상당히 투박하게 설치가 돼 있었어요. 그걸 그대로 가게 되면은 너무 이 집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아서 그 등은 철거하고 양쪽으로 전부 다 매립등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티비가 설치될 공간이에요. 자, 보시면 안쪽에 좀 파여 있죠. 벽걸이 뒤에는 브라켓이라는 장비가 달려 있어요. 그 장비를 빼고 나서 티비가 좀 더 앞에 튀어나와서 설치가 되게 돼 있는데, 하지만 안쪽을 파게 되면은 브라켓을 이쪽에 설치하고 티비가 이렇게 걸리게 되면 이 벽과 티비 사이의 틈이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훨씬 더 깔끔한 티비 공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실 공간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음 보여드릴 장소는 이제 복도 쪽과 주방 쪽인데 그쪽이 포인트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쪽을 좀 더 유심히 보면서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여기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을 제가 설명해 드리기 전에 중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자, 중문이 특이하죠. 이거는 간살 형태로 된 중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숲속에 와 있는 나무들이 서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포인트로 간살 형태의 중문을 넣어 드렸어요. 보시면 중문을 닫았을 때 댐핑 기능이 있기 때문에 쾅 하고 닫히는 일은 없습니다. 프리미엄 슬라이딩 중문이라고 해서 평소에 알고 계시던 흔한 삼연동 중문이죠. 세 번 접히는 거. 그것과 이제 뭐 여닫이 중문 이 정도로 알고 계실 텐데, 프리미엄 슬라이딩 중문은 공간이 나오지 않으면 설치가 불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이 나올 수 있도록 이쪽에 레일을 설치할 수 있는 벽을 만들어 드리면서 장식장을 추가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 집의 메인인 주방입니다. 이 주방은 한샘에서 나오는 유로라는 모델이고요. 색깔 자체가 푸른빛을 돌기 때문에 저희가 포인트로 드렸던 중문, 나무 색깔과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숲속을 보는 느낌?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연출을 하였고요. 원래 구조에서 변경이 많이 됐습니다. 원래는 이쪽에 싱크대, 개수대가 있고 쿡탑도 한쪽으로 붙어 있고 상당히 비좁은 구조였어요. 이쪽에도 그냥 냉장고 하나만 서 있었고요. 하지만 많은 수납 공간을 원하셔서 저희가 이쪽에는 조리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반대편에는 냉장고와 함께 빌트인 오븐, 그리고 키 큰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는 커피 머신기를 올려두실 수 있도록 설치를 해드렸고, 이렇게만 설치해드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상부장 밑에는 간접 조명이 들어올 수 있도록 조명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마련하기 위해서 가운데 식탁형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주방 한가운데 설치를 해드렸어요. 바로 조리를 해서 이쪽으로 올려서 여기서 사 인 가족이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고 포인트로 예쁜 조명까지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여기 세탁실 발코니 쪽으로 나가는 문도 아까 보셨던 중문과 동일한 제품입니다. 간살 형태의 중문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거실에서 봤을 때 중문, 그리고 세탁실로 나가는 중문, 그리고 주방 가구와 칼라감이 일체화 될 수 있도록 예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세탁실은 예전에 그냥 드럼 세탁기 하나만 있었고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세탁기를 요즘에 나오는 트윈타워 이걸로 설치하시면서 남는 공간은 저희가 전부 다 수납 공간을 원하시는 만큼 짜드렸습니다. 공간이 남는 대로 얕은 수납장을 전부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쪽은 보조 수납장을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는데 하부에는 밥솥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문 같은 게 하나 달려 있죠. 한번 보실까요? 보일러실인데 여기를 그냥 노출시켜 놓고 있기에는 너무 지저분하겠죠, 보기에는. 그래서 저희가 앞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큰 문을 설치해 드려서 지저분해 보이지 않도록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주방과 세탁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은 욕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욕실로 가보실까요? 여기는 거실 욕실을 저희가 큰 육백에 육백 각짜리 대형 타일로 벽과 바닥까지 전부 한 톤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하지만 이 칼라가 어떻게 보면은 차가워 보일 수 있는 느낌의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천장과 상부장 하부에 예쁜 색깔의 조명을 설치해드리면서 조금 호텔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이 욕조는 freestanding 욕조인데요. 기존에 알고 계신 욕조는 빌트인 형태로 사방이 다 붙어있는 욕조잖아요. 그것보다는 freestanding 욕조를 놓음으로써 조금 더 호텔 같은 느낌의 욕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이 메인 등을 끄게 되면 조금 더 분위기가 살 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어떠세요? 상부장 밑에 간접등 하나만 켜놔도 전혀 어둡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텔 같은 느낌의 욕실을 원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 고객님께서도 아주 만족을 하셨습니다. 다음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는 현관을 들어오자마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여기에 샤시가 돼 있었고요. 이 상태에서 침대에 책상을 놓다 보니까 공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샤시를 철거하고 확장 공사를 해드리면서 지금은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전혀 공간이 좁지가 않습니다. 확장하면서 마찬가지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드렸고요.
조명 또한 기존의 방등, 네모난 투박한 방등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그거를 뜯어내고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매립등으로 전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매립등만 설치해서는 뭔가 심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취침할 때 취침등으로 쓰실 수 있도록 조명을 따로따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메인 등을 끄게 되면 저렇게 간접등과 안쪽에 무드등이 남아있게 되고요. 그리고 간접등을 끄게 되면 커튼박스 안쪽에 무드등만 들어오기 때문에 취침하실 때 충분히 취침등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인데 기존에 있던 수납장을 그대로 사용하시길 원하셨어요. 기존에는 필름이 전부 다 떨어지고 조금 보기 흉한 수납장이었는데 리폼 작업을 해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다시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샤시가 돼 있어서 확장이 안 돼 있는 좁은 상태였는데 똑같이 확장 공사를 해드리면서 넓은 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동시에 시스템 에어컨과 조명들을 예쁘게 설치하면서 느낌은 첫 번째 방과 비슷하게 하였습니다. 단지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거실에 있던 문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맞습니다. 똑같은 터닝 도어고요. 기존에는 여기가 길게 발코니 공간이었는데 이쪽까지 뚫기에는 너무 공간 활용도가 없어서 여기에는 발코니 공간 그대로 남겨두었습니다. 벽에는 세라믹 코트라는 도장 작업을 해드렸고요. 바닥에는 타일을 시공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이 터닝 도어를 설치했기 때문에 단열 효과도 우수해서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는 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에는 자녀분 옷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붙박이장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모델은 한샘에서 나오는 무드라는 제품이고요. 안쪽을 보시게 되면 긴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짧은 티 같은 옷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해 드렸습니다. 이 정도 공간은 자녀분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에 이 정도 사이즈만 정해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방 안에 들어오실 때 전혀 간섭이 없기 때문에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작은 방이었고요. 다음은 메인 침실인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침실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에 보시면 장식장이 돼 있죠. 여기에 기타 조형물이나 또는 장식품들을 수납을 예쁘게 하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가 조명까지 세팅해서 장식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메인 침실인 안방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드렸어요. 그리고 조명도 똑같이 깔끔한 매립 조명으로 해드렸고요. 벽면은 너무 심심한 것 같다고 하셔서 저희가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밖에 있는 컨셉과 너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똑같이 진한 walnut 컬러의 템바보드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 요 주위로는 저희가 간접등을 설치해드리면서 조금 더 은은한 느낌의 포인트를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발코니 공간인데요. 고객님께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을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일반 발코니 공간은 바닥에 타일을 저희가 작은 삼백에 삼백 각짜리로 보통 시공을 해드리는데, 여기는 육백에 육백 각짜리 대형 타일로 시공을 해드리면서 느낌은 테라조 타일이라고 하죠. 촘촘히 칩이 박혀있는 형태의 타일인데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려서 조금 예쁜 공간을 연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원래 발코니는 그냥 네모난 투박한 조명이 달려있는데 여기에 테이블을 놓으실 예정이시기 때문에 예쁜 갓등을 설치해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앉으셔서 햇살을 받으면서 차 한잔 마시기에 딱 좋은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은 안쪽에 있는 파우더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에서 바로 화장도 하시고 그리고 로션도 바르시고 옷 수납도 하실 수 있는 파우더룸 공간입니다. 기존에는 그냥 여기에 문이 달려 있었는데요. 문을 그냥 뜯고 똑같이 구 밀리미터 얇은 문선으로 깔끔하게 게이트 작업을 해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방 안에 있을 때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 드렸고요. 이 공간은 비워두었어요. 고객님께서 따로 예쁜 화장대를 구매해서 놓고 싶다고 하셔서 여기 공간은 일단 비워두었고요. 이쪽 붙박이장들은 기존의 거 그대로 사용하시길 원하셔서 저희가 리폼 작업을 통해서 깔끔하게 고쳐드렸습니다. 안방 욕실은 아까 보셨던 거실 욕실과는 분위기가 조금 다르죠. 안방 욕실 타일은 조금 베이지 톤이 도는 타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벽과 바닥 동일한 육백에 육백 각짜리 큰 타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여기는 샤워 공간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이 튀지 않도록 이렇게 샤워 부스를 설치해드렸고요. 이 샤워 수전과 세면 수전은 너무 유행에 떨어지지 않게 무광인 수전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전부 다 한샘 제품이고요. 여기 상부장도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드리고 나서 하부에 간접 조명을 넣어드렸습니다. 여기도 호텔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조명을 따로 분리해 봤는데요. 이렇게 욕실의 메인 등을 끄게 되면 상부장 밑에 간접 조명이 들어와서 호텔 같은 느낌이 더욱 많이 납니다.
지금까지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와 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조금 더 호텔 같은 느낌이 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디자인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내가 쉬고 있을 때 조금 눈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곳곳에 나무 색깔로 포인트를 넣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근데 여기는 다 해서 얼마 정도 들었어요?
여기 나왔어요.
어, 근데 원래 이 정도 분위기 내려면 더 비싸지 않나요?
저는 고객님께 최대한 맞춰드릴 거예요.